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사랑이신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예, 오늘 우리는 그 아름다운 신랑 김형래 대건 안드레아와 신부 유진 비아 두 분의 혼인 서약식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같은 신앙을 가지신 분도 계시고 다른 신앙을 가지신 분도 계십니다만은 우리가 같이 두 분의 앞날에 축복해드리고 또 축하해드리고 두 분이 여러 가지 세상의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 사랑하고 기쁨을 확인하면서 일생을 살아가도록 기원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어, 가톨릭 예식으로 진행은 되지만은 우리가 지향하는 바는 같기 때문에 같은 마음으로 축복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거룩한 예식에 합당하게 참여하기 위하여 잠시 우리 생활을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기도합시다. 하느님, 인류를 창조하실 때에 남녀의 결합을 바라셨으니 혼인계약으로 맺어지는 이들을 사랑의 끈으로 묶어주시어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시며 사랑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으십시오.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들자. 그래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 또 집짐승과 모든 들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당신의 모습대로 사람을 지어내셨다. 하느님의 모습대로 사람을 지어내시되 남자와 여자로 지어내시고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을 내려주시며 말씀하셨다. 자식을 낳고 번성하여 온 땅에 퍼져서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를 돌아다니는 모든 짐승을 부려라. 이렇게 만드신 모든 것을 하느님께서 보시니 참 좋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화답송은 삼백오십삼 장입니다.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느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느님 사랑 가득하기. 하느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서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사도 바오로의 에페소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그리스도를 본받아 여러분은 사랑의 생활을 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 나머지 우리를 위하여 당신 자신을 바치셨습니다. 남편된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몸을 바치신 것처럼 자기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는 물로 씻는 예식과 말씀으로 교회를 거룩하게 하시려고 당신의 몸을 바치셨습니다. 그것은 교회로 하여금 티나 주름이나 그 밖에 어떤 추한 점도 없이 거룩하고 흠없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당신 앞에 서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남편된 사람들도 자기 아내를 제 몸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자기 몸을 미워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히려 자기 몸을 기르고 보살펴 줍니다. 그리스도께서도 교회를 기르시고 보살펴 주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들입니다. 그러므로 성서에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자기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룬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참으로 심오한 진리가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나는 이 말씀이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말해준다고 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하늘 땅 만드신 주님께서 시온에서 너희에게 축복하심을 비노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것이 나의 계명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